일월 이십칠일입니다. 십일월 달도 이제는 다 지나간 듯 한데요. 그죠? 겨울을 아직 제대로 만끽을 못한 것 같아요. 이 정도면은 겨울도 아닌 것 같은데 하우스 안에만 있어서 그런가요? 체감 온도는 음, 뭐 거의 봄입니다. 반팔을 입을 정도로인데 제가 너무나 좋아하는 생활을 하고 있죠. 근데 바깥에 하우스 바깥에 나갈 때는 조금 체감이 더 뭐 추위를 더 느끼는데요. 따뜻한 데 있다가 나가니까 아, 그 막 쏜살같이 뛰어갔다가 뛰어옵니다. 빨리 하우스 안에 들어오고 싶어서 나가고 싶지도 않고 나가면은 하우스 안에 가고 싶어서 아무 생각도 없는 달님입니다. 겨울이 이제 중턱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는데요. 그래도 상관없습니다. 하우스 안에서 지낼 거니까요. 이 아이는 행복이고요. 행복이란 말을 정말 너무 일상적으로 쉽게 하는데 행복의 조건이 별것 있나요? 마음이 편하고 내가 병원에 누워있지 않으면 그것으로 된 것 같아요. 돈이 많고 적고는 물론 많으면 좋죠. 행복할 수 있는 조건 중에 물론 돈도 들어갑니다. 필수예요. 그죠? 근데 순위가 일 순위가 아니라 저한테는 삼 순위로 밀려납니다. 내가 건강하고 마음이 편하면 경제활동을 할 수 있고 그 경제활동에 내가 생명을 유지할 수 있는 그 정도면 되지 않나 싶어요. 너무 소박한가요? 네, 그렇습니다. 행복이고요. 이 아이는 축복이랍니다. 행복과 축복한 동시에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리는데요. 다릅니다, 여러분. 애기였을 때는 이 아이가 좀 붉은기가 덜하기 때문에 행복이하고 축복이가 비슷할 수는 있어요. 근데 이제 자라면서 이 아이는 확연히 드러납니다. 붉은 그 기운이 핏빛 기운까지 커가면서 절실하게 드러내죠. 그때부터는 이 두 아이는 완전히 다른 길을 걷게 됩니다. 오늘은 행복과 축복이 동시에 보여드렸고요. 음, 마음 편하고 몸이 아프지 않고 내가 누군가에게 경제적으로 이렇게 아쉬운 소리 하지 않는 삶, 그것이면 행복과 축복이 동시에 내게 왔는 삶이 아닌가 싶어요. 오늘 십일월 이십칠일 토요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편안하게 보고 계신가요? 아니면 저처럼 또 일터에서, 저는 이곳이 일터라고는 생각 안 하지만 어쨌든 일을 하고 있으니까 일터네요. 일터에서 제 영상을 보고 계신가요? 같이 가실까요? 다육이 세계로.
십육 번 아이 마리아 금이고요. 가격은 이십오만 원 되겠습니다. 속립장, 중간 입장은 입장이 넓고 통통해요. 그죠? 아랫입장은 약간 가늘긴 해도 저희들은 금만 보면 되잖아요. 그죠? 전체 입장에 금 다 들어있는 아이랍니다. 마리아 금이고요. 이십오만 원 하는 아이. 이렇게 측면에서 보여드리면 좀 더 아이 아랫입장까지 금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사이즈는 한 육 센티미터 나오는 아이 이십오만 원입니다. 칠 번입니다. 창금이고요. 이렇게 왼쪽으로는 금이 가운데를 정확하게 지나가는 듯 있고요. 오른쪽에도 그래도 몇 입장은 희끗희끗 보이는 아이입니다. 창금. 붉은색 균이 유난히 예쁜 아이죠. 아래 입장에도 금이 보이고요. 이 아이는 가격 십만 원입니다. 사이즈는 한 칠 점 오 센티미터 나오네요. 금이 독특하고 예쁘게 났어요. 붉은색 균이 이렇게 좀 크게 키우면 더 예쁠 것 같은데요. 속립장에서도 금 부분이 나오는 입장이 있습니다. 팔 번 멀로 금입니다. 가격은 삼십만 원 되고요. 항공에서 보여지는 아이 모습 보여드립니다. 금이 전체 입장이 다 들어있고요. 멀로는 독특합니다, 여러분. 금과 녹이 독특하단 말씀이에요. 왜냐면 음, 오팔리나도 그렇고요. 그 오묘합니다. 이제까지 받는 모든 금다육을 통틀어서 멀로는 독창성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아이는 색깔이 자꾸 자라면서 변해요. 그 색상을 한마디로 정의하기가 조금 어려울 정도로 좀 오묘합니다. 백십팔 번 멀로 삼십만 원이고요. 사이즈는 팔 센티미터 나오네요. 이 영상에 기계 소리가 조금 들릴 거예요. 며칠 전부터 옆에 논에 지금 다육이 하우스 공사를 시작했습니다. 논이었는데요. 어, 뭐, 뭐 측량을 하고 또 돌을 쌓고 흙을 갖다 붓고 뭐 기본 토목을 끝내고 나서 하우스를 짓기 때문에 포크레인도 오고요. 그리고 큰 덤프트럭 차를 갖다 부어야 되기 때문에 오고요. 작업하는 소리가 좀 기계 소리가 들릴 수도 있어요. 김천은 겨울이면은 온 들녘에 공사 소리입니다. 왜냐고요? 이제 논 추수가 끝나면 보통은 포도 농사를 짓기 위해서 대형 하우스 시설을 시작해요. 그러니까 겨울에 하얀 눈이 내려서 온 들녘이 하얀색이 아니라 비닐하우스 흰색 때문에 김천은 들녘이 하얗습니다. 사계절 내내 포도의 고장이죠. 그래서 농과 또 밭과 과일 다른 작물들이 포도밭으로 다 변하고 있어요. 요즘은 금다육 하우스로 변하고 있고요. 금과 포도의 고장 김천으로 언제든지 오세요. 백십구 번입니다. 엘콘 금 가격은 오만 원이에요. 왼쪽에도 이렇게 희끗희끗 위에도 그렇고요. 아래쪽 이쪽으로는 좀 녹이 강합니다, 여러분. 요 오른쪽으로는 엘코님을 드러내고 있고요. 사이즈는 한 칠 센티미터 나오는 아이 오만 원 되겠습니다. 번 마리아 복륜금 가격 백만 원이에요. 위에 입장부터 속립장, 어, 어느 한 입장 뭐 손색 없이 완벽한 복륜을 여러분들은 보고 계십니다. 이렇게 복륜이면 여러분 가격대가 네, 그렇습니다. 입에 올리기도 죄송할 정도로 굉장히 고가가 많아요. 의외로 금다육은 처음에 접하면 일반인들은 다 그럴걸요. 세상에 이런 일이. 저도 그랬습니다. 이런 아이들이 수천만 원, 수억도 있다는 걸 누가 믿겠어요. 그죠? 그리고 제가 유튜브를 찍으니까 제 지인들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제 유튜브를 봐요. 많이. 그런데 거기에 나오는 아이들 가격을 보고 매번 묻습니다. 정말 팔리니? 정말 그걸 돈으로 주고 사는 사람이 있니? 그러면 네, 여러 말 할 필요가 없어요. 만약에 사는 사람이 없으면 매일 유튜브를 어떻게 두 번씩 찍겠냐고 그 말만 하지 다른 깊은 얘기는 안 합니다. 일반인들이 상상하기가, 받아들이기가 정말 어려워요. 이 아이가 백만 원 한다고 하면 여러분 그렇잖아요. 마리아 백복륜입니다. 완벽하게 들어있는 복륜을 여러분들은 보고 계시고요. 아랫입장까지 그렇습니다. 사이즈도 꽤 나올 것 같은데요. 한 십일 점 오, 십이 센티미터, 백이십 번 백만 원 되겠습니다. 이십일 번 마리아 금 유아이에요. 십만 원 되고요. 전체 입장에 이렇게 금이 들어 있습니다. 사이즈는 한 사 점 오에서 오 센티미터 나오고요. 이 아이도 금이랍니다. 십만 원이고요. 여러분, 이 아이가 기적이에요. 기적을 아이 작은 자구를 사시면 이렇게 녹밖에 안 보여요. 처음에는. 또 모양도 조그만하고 이래 녹이 보이면 기적이라고 하면, 그러면서 가격은 굉장히 고가입니다. 작은 자구도 기적은. 엄마야, 저렇게 녹밖에 안 보이는데 저게 금이라고 하지만 네, 후발이에요. 커갈수록 커갈수록 색깔이 바뀝니다. 금으로. 그리고 또 통통이로 이렇게 그래서 기적은 반드시 모주를 봐야 되고요. 정확한 종자인지를 정확하게 봐야 돼요. 처음에는 녹이 강하기 때문에 여러분 잘 알지 못해요. 자고 있을 때는 저 아이가 기적이 맞나. 큰아이 봤을 때는 누구나 기적이구나 하지만 작았을 때는 잘 분간이 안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또 보시고 보시고 수백 번 봐도 부족함이 없는, 과하지 않는 종자의 세계입니다. 이 아이는 기적이에요. 기적을 바라지는 않습니다. 그냥 평범한 삶을 원하는 달님이었습니다. 이십이 번 중투 마리아 금철화예요. 삼십만 원 되는데요. 이렇게 이렇게 엮임이 가다가 이렇게 끝에 있고요. 저는 또 이 아이 실물을 보는데 금이 더 실물은 더 정확하고 많습니다. 이렇게 끝으로 가고 중투 마리아 철화 옆으로 살짝 돌려서 가격은 삼십만 원이지만 엮임과 크기와 금 상태를 보고 여러분 판단해 주세요. 팔 센티미터 되고요. 중투 마리아 철화입니다. 삼십만 원 되겠습니다. 삼 번 마리아 금철화예요. 이렇게 아래부터 위로 가서 밑으로까지 엮임 좋고요. 이렇게 측면에서 보여지는 모습, 그리고 뒤쪽으로도 가봅니다. 금이 그래도 전체 입장에 이렇게 하얗게 희끗희끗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 가격 이십만 원 되고요. 엮임의 사이즈를 보면 한 육 센티미터 나오는 아이 백이십삼 번입니다. 마리아 금철화 이십만 원이고요. 사 번도 마리아 금철화거든요. 가격은 십오만 원 되겠습니다. 저는 왜 이렇게 쌩얼들이 다 보일까요? 옆으로도 가고 아래쪽에는 또 저는 쌩얼이 보입니다. 가격 십오만 원 되고요. 사이즈는 한 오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사이즈 나오는 아이 마리아 금철화입니다. 십오 번 마리아 금철화고요. 십만 원이에요. 왜냐하면 금 상태가 모든 걸 결정할, 그래도 금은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밑에도 있고 옆에도 있고 그래요. 마리아 금철화고요. 가격은 십만 원, 사이즈는 오 점 오 정도 사이즈 되겠습니다. 백이십오 번이고요. 십 번입니다. 마리아 사두인데요. 가격은 삼십오만 원인데 요 아이 그리고 또 요 아이 두 번째 아이고도 그죠? 금 예쁘죠? 요 세 번째 아이, 잠깐만, 아이고, 네 번째 이렇게 금이 네 아이가 잘 들어있습니다. 사이즈는 조금씩 아이들마다 틀리는데 금이 잘 들어있는 아이 사두. 엄마 입장을 볼까요? 네, 엄마 입장 잘 들었어요. 엄마 크기만 보면 한 칠 센티미터 나오고요. 아이들 사두 가격은 삼십오만 원 되겠습니다. 십칠 번 마리아 사두인데요. 엄마 입장에 금이 이렇게 예쁜 쪽으로는 금이 있는 아이가 나왔고요. 엄마 입장에 녹이 조금 더 있다 싶으니까 녹이 조금 더 있는 아이들이 나왔습니다. 신기하죠? 그래서 완벽한 금이 아닌 저렴하게 금을 구입하시고 그래도 반틈이라도 금 있는 쪽에서는 이렇게 아이가 나올 수 있는 희망이 있으니까요. 어, 고가를 다 살 수는 없어요, 여러분. 그죠? 그럴 때는 금이 조금 있는 쪽으로 좀 있어도 사셔서 이렇게 적심을 한번 해보세요. 금 있는 쪽은 이렇게 금이 있는 아이가 나왔고요. 다른 쪽에 있는 아이들도 약간 펄기는 보여요. 이 엄마 자체가 금이 있는 사, 아이다 보니까. 근데 어쨌든 녹이 강합니다. 사두이지만 십팔만 원이고요. 엄마 입장 크기는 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백이십팔 번 마리아 삼두 이십팔만 원입니다. 입장을 입장을 보러 가자고요. 엄마를 그대로 닮은 아이가 새 아이가 거의 크기도 쌍둥이 같아요, 여러분. 삼둥이 이렇게 금이 잘 들었고요. 두 번째 아이, 세 번째 아이, 삼두 이십팔만 원 되고요. 엄마 입장 크기 보겠습니다. 아이들은 뭐 구 센티미터, 아이들 크기는 뭐 그죠? 한 이 점 오에서 삼 센티미터 나오네요. 삼두 백이십팔 번 이십팔만 원 되겠습니다. 십구 번 마리아 삼두인데요. 이십오만 원이랍니다. 이 아이 금 예쁘게 들었다, 그죠? 요 두 번째도 폭 숙이고 있고 좀 크네. 큰 마지 이렇게 세 번째 아이 이렇게 있습니다. 마지가 조금 금이 있는 입장이 있지만 녹도 있다는 거 보시고요. 엄마 입장 다시 보여드릴게요. 가격 이십오만 원 삼두고요. 엄마가 칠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새 아이가 이렇게 엄마 품속에서 잘 자라고 있습니다. 십 번 마리아 삼두입니다. 가격은 이십오만 원이고요. 엄마 입장 튼튼하게 쭉쭉 금도 잘 나왔고 첫 번째 아이 마지 같아요. 금도 잘 들었고요. 두 번째 아이도 금은 다 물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막내는 아직은 내성적인가 봐요. 이렇게 숨어서 잘 나오지도 않네. 근데 금은 또 다른 아이들처럼 잘 들어있는 삼두입니다. 가격은 이십오만 원이고요. 엄마를 보면 뭐 자식들도 볼 것도 없어요. 그죠? 그 부모의 그 자식입니다. 팔 점 오 센티미터 백삼십 번 마리아 삼두고요. 가격은 이십오만 원 되겠습니다.